안녕하세요, 바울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가져온 건축물은 바로 시계탑이 아름다운 기차역 공원입니다. 어, 빛축제에 이어서 공원은 두 번째인 것 같은데요. 빛축제와는 느낌이 완전 다른 그런 기차역 공원입니다. 실제로 심즈 안에서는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가거나 할 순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아직 여행팩이라고 하면 캠핑을 떠나요 밖에 없는데 뭐 따로 뭐 자동차를 타고 간다든지 이런 모션은 전혀 없고 그냥 갑자기 뿅 하고 전화만 하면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가는 설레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없어서 여행 가는 그 설레이는 느낌을 뿜뿜 느끼기 위하여 이 기차역을 만들었습니다. 보면 다들, 다들 사시는 지역에 기차역이 하나씩은 다 있을 거예요. 어, 작은 동네에는 없을 수 있지만 이제 큰 지역에서 하나쯤은 다 있는데 그게 뭐 작은 곳도 있고 뭐 큰 곳도 있을 거예요. 저는 부산에 사는데 부산역도 좀 큰 편이에요. 작년에도 친구랑 놀러 간다고 부산역을 갔었는데 기차역을 왜 보면 기차 타러 가는 것을 제외하고도 그냥 놀러 가고 싶은 곳이지 않나요? 어, 저희 부산역이 좀 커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고 부산역 근처에 맛집이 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기차역 하면 왠지 설레이는 기분이 좀 많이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부산역 같은 경우는 그 기차역 안에 들어가는 곳에도 굉장히 먹을거리가 많아요. 여행 가기 전에는 배를 든든하기 위해, 든든하게 하려고 뭐 어묵이라든지 김밥, 패스트푸드 이런 걸 꼭 먹었던 것 같아요. 그냥 거기 들어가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것 같아. 다 맛있어 보여요. 그리고 그 기차 앞을, 기차역 말고 앞에를 보면 공원처럼 조성이 되어 있는 곳이 많아요. 약간 대공원 같이. 그래서 사람들도 앞에 굉장히 많으신데 뭐 실제로 기차역을 이용하시려고 오시는 분들도 많지만 그냥 산책 겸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이들도 많더라고요.
제가 이제 본 것 말고도 제가 생각하는 기차역은 뭔가 기차역 앞에 큰 분수대도 있고 먹을거리도 많고 사람 구경도 할 수 있으며 약간 하나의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부산역 근처에서는 아마 행사도 가끔 할 거예요. 그래서 기차역을 심즈에서 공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건축물의 부지는 윌로우 크릭의 오십 곱하기 오십 사이즈의 부지입니다. 그래서 오리지널만 가지고 있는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본 뭐 기차역마다 뭐 다르긴 하지만 큰 지역에 있는 기차역들은 서울역, 뭐 부산역 이런 것만 봐도 기차역들이 좀 모-, 모던한 건축물이 많았어요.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의 그런 기차역들이 많았는데, 제가 만든 이번에 기차역은 외국 뭐 파리라든지 이런 느낌의 건축물로 하-, 하여서 좀 외국에 놀러 온 듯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공원에 필요한 뭐 체스라든지 구름 사다리 맞나? 하여튼 그런 것들은 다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야외에 분수대나 또 야외 공연장이 있어서 사람이 많은 날에는 공연을 하는 것도 굉장히 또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직도, 음, 한 번도 비행기를 타본 적이 없어요. 외국 여행은 일본을 한 번 딱 가본 적이 있는데 그것도 수학여행으로 가본 이래는, 이외에는 외국 여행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좀 더 우리나라에 있는 건축물보다는 외국에서 사용하는 그런 건축물 양식이 들어간 것들에 좀 더 로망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가보고 싶은 곳이 뭐 프랑스라든지 파리 이런 것도 있고 뭐 베트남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기차역 하면 또 애니? 뭐 이런데 만화책 이런데 나오는 건축물 보면 너무 이쁜 게 많이 나오잖아요. 실제로 지금 당장 볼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심즈에서 대신 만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 건축물의 일 층으로 들어가면 일 층에 이제 로비가 있고 안내소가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표를 살 수 있는 매표소와 그 표를 사기 위해서 기다리면서 앉아있는 대기할 수 있는 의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 제가 티비를 크게 설치해놨는데, 왜 기차역 같은 데 가면은 티비가 설치돼 있어요. 소리는 안 들리는데 이제 사람들이 기다리면서 보라고 티비가 있는데, 저, 저는 이걸 건축물을 놓다 보니까 티비 둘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다가 붙여놓으니까 심들이 다 서서 보고 있더라고요. 하여튼 뒤쪽에 이렇게 티비를 설치를 해놓았고, 또 기차역 하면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이 빠질 수 없죠. 그래서 보관함이 있는 곳과 화장실 있고, 역시 빠질 수 없는 식당하고 편의점이 있어요. 저의 기억 속에 약간 기차역의 편의점은 요즘은 이제 워낙 뭐 지에스라든지 패밀리마트 뭐 이런 큰 편의점이 많이 들어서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없지만, 옛날에는 그냥 구멍가게 같은 그런 네임드가 없는 편의점이 많았는데, 그런 것들의 특징이 뭐 되게 만물상 같아요. 거기는 선물할 수 있는 선물용품도 팔고 뭐 양주도 팔고 옷도 팔고, 기차역에서 옷을 은근히 옷이 좀 잘 나가는 거 아시나요? 뭐 급하게 어디 이제 멀리 가야 되거나 뭐 인사드리러 간다거나 이런 상황이 됐는데 갑작스럽게 뭐 옷이 더러워진다든지 이럴 때를 대비해서, 또 여행 간다고 여행을 가는데 뭐 중요한 뭐 바지를 안 챙겼다든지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기차역에는 웬만하면 다 옷집이 있는 것 같아요. 옷집도 있고 아니면 편의점에서 이제 간이적으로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좀 많이 파는 편이었어요. 양말이란 이런 것도 꼭 있잖아요. 아무튼 그런 느낌의 편의점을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일 층에서 표를 사서 지하로 내려가게 되면 이제 기차 타는 곳이 있습니다. 또 여기서 중요한 부분, 기차를 타고 여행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여, 여, 뭐 기차나 또 시외버스도 마찬가지예요. 시외버스도 기차를 타보지 않으신 분들은 시외버스도 한 번쯤은 다 타보셨을 텐데, 기다릴 때 그 앞에서 우동이나 라면을 먹은 기억이 왠지 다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는데 그 앞에서 먹는 라면 우동이 왜 그렇게 맛있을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놓치지 않고 카페나 편의점, 선물가게 이런 상점들을 만들어 놓았는데, 지하에 있는 상점은 총 여섯 개를 만들어 놓았어요. 건축 만드는 과정 영상에는 몇 가지 빼고는 상점 내부를 꾸미는 부분은 대부분 편집을 하였어요. 이런 부분들은 실제로 부지를 받으셔서 하나하나 보는 그런 깨알 같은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상점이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식하기 좋은 날에 있는 아이템이라든지 또 야외에 있는 분수대, 그리고 악기, 노래방 기계 뭐 이런 것들을 제외를 하면 기본적으로 건축에 들어가는 벽지라든지 바닥, 뭐 의자 이런 것들은 거의 기본팩에 있는 걸 사용하려고 하였어요. 의자는 아마 야외 공연장에 있는 그 관객들이 앉는 의자 빼고는 제가 거의 아이템, 그 오리지널 아이템 팩에 있는 것만 거의 사용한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원이기도 하고 공원하면 많은 분들이 즐거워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다른 아이템 팩들이 없는 분들도 많이 받아가셔서 즐거운 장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어요. 어, 그렇게 하더라도 장식적인 요소들에는 아무래도 조금 팩들이 많이 들어간 편이 있어요. 그래도 심즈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확장팩들 있잖아요. 도시생활팩이라든지 뭐 외식하기 좋은 날, 이 정도는 거의 대부분 분들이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만들었습니다. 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생긴 습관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런 부분 중에 하나가 건축을 할 때 이제 뭐 예자, 예를 들어서 의자를 놓는다, 야외에 의자를 놓는다 하면 야외에 이제 다른 아이템 팩에 있는 통나무 의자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웬만하면 비슷한 아이템들 사이에서 정말 욕심나는 그런 장소가 아니고 그런 부분이 아니라면 오리지널을 사용하는 버릇이 조금 생겼어요. 그래서 벽지나 바닥도 정말 꼭 거기에 필요하고 거기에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아니면 오리지널을 사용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이게, 어, 정말 대부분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아이템팩을 다 사실 순 없잖아요. 확장팩까진 사더라도 아이템팩까지 다 사는 경우는 조금, 어, 반반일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확장팩이라든지 오리지널만 갖고 계신 분들이 제 건축물을 받았는데 이게 봤을, 시-, 사진 같은 거 봤을 때랑 받았을 때 다르면 왠지 실망할 수도 있잖아요. 아, 뭐야, 사진으로 봤을 땐 이뻤는데 이거 별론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약간 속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나는 이런 걸 예상하고 받았는데 내가 이 팩이 없어서 많이 허전하네? 라는 느낌을 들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그런 버릇이 생긴 것 같아요. 다들 기차역에서는 어떤 추억들이 있을지 추억들이 다 다르실 텐데 저는 기차를 많이 타보진 않았어요. 뭐 시외버스는 예전에 제가 학교를 조금 멀리는 아닌데 거리가 있는 곳이어서 이제 뭐 자주 탔던 거 빼고는 기차는 많이 타본 적이 없어요. 작년에 친구랑 놀러 갔던 거 포함해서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다 합하면 하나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아요. 나이가 뭐 작은 편이 아니라서 그 정도면 굉장히 작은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특히 기차역에 좀 로망이 더 있는 편인데 간 기차역마다 뭐 서울역처럼 큰 기차역도 있었고 지역의 작은 시골 간이 기차역 같은 것도 있었는데 그때마다 느낌이 다 달랐어요. 서울역 이런 데 사람이 많은 곳은 또 사람이 많으니까 사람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또 그 근처에 문화가 형성이 되니까 또 재밌는 부분도 있고 서울, 제 기억이 맞다면 서울역에 또 지하상가가 있어서 거기에 옷도 많이 팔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역의 작은 간이역은 사람이 많이 없어요. 정말 기차역도 자그마하고 조용하고 대부분 또 뭐 산 측에 있다든지 이렇게 자연 경관이 바로 보이는 그런 곳도 많았는데 또 그 나름대로의 그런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차역 하면은 작던 크던 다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또 어릴 때는 일 때문에 뭐 가기보다는 저처럼 뭐 학교를 멀리 가게 되어서 추석이라든지 뭐 설날, 주말 이럴 때 명절마다 집으로 갈 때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친구들하고 놀러 가기 위해서 이용하실 때도 많으실 텐데 여행 갈 때는 기차역이 항상 설레이잖아요. 막 기차역에 갈 때 짐도 많고 막 전날에 막 짐 챙기고 뭐 이것저것 준비한다고 대부분 잠도 좀 설쳐서 피곤한데 그냥 막 그거 거기 가는 동안은 너무 재밌잖아요. 거기 있는 음식도 다 맛있어 보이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해 보이는 느낌? 어쨌든 그런 느낌을 실제로 심즈에서 뭐 기차를 탈 순 없지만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만들어 본 공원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건축물, 이 공원은 공원으로 사용하시지 않고 상점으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안에 워낙 상점이 많아서 원하시는 상점을, 상점이나 식당을 고르셔서 좀 넓으니까 다른 부분들의 뭐 문을 막는다든지 조금 공간을 분리하셔서 상점이나 식당으로 이용하셔도 또 나름의 또 재미있는 플레이가 될 것 같아요. 사람이 막 북적북적북적한데 뭐 이렇게 공간이 넓으니까 뭐 여기저기 뭐 흩어지는 사람도 있어서 조금 정말 제대로 식당이라든지 상점 운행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스트레스가 될 수 있지만 조금 색다른 상점 플레이나 식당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나름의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만들게 된 기차역 공원에서 심즈에서 또 어떤 추억을 만드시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제 건축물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신청해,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